김 회장님 오셨습니다. 인사만 하시면 돼요. 김 회장님. 예, 고맙습니다.
뭐 알고 모릅니다. 근데 젊은 시절에는 대구에서 부녀회장을 한 10년 정도 했습니다. 동구에서 부녀회장 10년 하면 군인구예요. 그래 했는데 넓고 이러니까 이제 내 얘기를 아무도 안 들어줘요. 아무도 안 들어주고 우리 동네 뭘 해도 해도 전혀 안 들어주는데 이래 대화를 하고 하면 지역을 살리고 남의 얘기를 들어줘야 되는데 제 잘났다고 국회의원 시켜놓고 시의원 시켜놓으니까 싹 돌리고 인사도 제대로 안 해요. 인사 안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제대로 하면 되는데 자꾸 편에 붙더란 말이에요. 센 쪽으로. 이 편이 붙으면 여기 가가 붙어가 이쪽 이쪽 그러는데 제가 민주당 시의원 이지연이 전에는 우리 지역에 했는데 저 다른 지역 가도 내 아들 딸들한테 해가지고 그 사람은 꼭 지역에 필요하니 당을 보고 찍지 말고 사람을 보고 일할 사람 찍어라 이랬는데 그 다른 얘기는 다 못하고요. 근데 이제 또 옛날에는 젊으니까 왜 그 자유당 시절에는 부녀회장 하면은 집권당에 전부 그거 했잖아요. 배지 주고 그죠? 그래가 나왔는데 그 내당이라고 내가 그 계속 여당에 몸 담았었는데 이념이 달라요. 생각하는 게 세상이 변하면 변해야 되는데 계속 흘러가 물이 섞는데도 계속 그 길로만 갈락하는 그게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이제는 내가 세상도 못 바꾸고 나이도 먹고 늙고 내 말도 안 듣는데 그제 내 마음 하나라도 이래 뜻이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 하려고 왔습니다. 그냥 그래갖고 우리 동네 아까 말씀하시던 그 노인 회장님이 우리 동네 회장님이고 그 전에는 이장을 하셨는데 둘이 대화를 자꾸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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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보니까 서로 이제 교감이 돼가 알아갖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. 근데 두 사람 세 사람도 뜻만 맞는 사람 있으면 전파가 돼요. 자꾸 자꾸 전파가 됩니다. 그거는. 아까 말씀하셨듯이 한 사람이 10사람 20사람한테만 보내면은 3%만 와도 덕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거예요. 그냥 여기 오신 분은 다 지지를 하지만 전혀 알아서.